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자식, 최재인 집사님은 민경이를 자식이라고 보면 안 돼요. 저는 내 태식이 동지를 자식으로 봤을 때 내 새끼들이 실족을 했거든요. 자식이니까. 또 누구지 내 이름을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. 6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린 것이 나으니라. 자, 다른 번역으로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 가운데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단다. 또는 죄짓게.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 가운데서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단다. 자, 7절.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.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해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. 자, 새 번역으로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 때문에 세상에는 화가 있다. 자, 보세요. <clears throat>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택하나 뭐뭐가 있어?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.